투자 고수, 이 영상 하나면 충분합니다. 6월 30일 코스피 시장 흐름입니다. 코스피 장 초반 9시부터 11시까지 지수는 3080으로 0.3% 상승하였습니다. 반도체 건설주 중심으로 개인 매수세 유입이 있었고 미국 경기 침체 우려 완화가 주요 포인트였습니다. 후반부 12시부터 3시까지는 3071.7점으로 마감하였고 0.2% 추가 상승하였습니다. 전기, 가스, 에너지 업종 강세와 기관 매수 일부 유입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로 상승폭 축소가 있었지만 상승세를 유지하는 추세였습니다. 코스피 상위 종목 및 테마입니다. 반도체, AI 인프라 테마에서는 한미 반도체, 이수페타시스가 HBM 수요 증가, AI 서버용 PCB 수요 확대로 급등하였습니다. 건설 원전 테마에서는 현대건설이 미국 원전 수주 기대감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지주사 경영권 테마에서는 한진칼이 호반건설 지분 확대에 따른 경영권 분쟁 기대감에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보험 금융 테마는 안정적 실적과 브랜드 마케팅 강화로 삼성화재가 급등하였습니다. 정유 에너지 테마에서는 s-oil이 사우디 아람코 계약 안정성과 샤인 프로젝트 기대감으로 상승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섬유, 무역 테마로 효성티앤씨가 글로벌 섬유 수요 회복 및 스판덱스 실적 개선으로 급등한 하루였습니다. 종합 상위 5종목으로는 SK이노베이션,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SK이노베이션 우, 신풍제약, 넥스트리 오전 오후 강한 상승세를 보였고 SK이노베이션 계열주가 미 IRA 수혜 기대감으로 강세, 바이오 테마주가 신약 임상 및 글로벌 수출 기대감으로 상승, 추가적으로 유가 상승에 따른 강관 수요 확대로 급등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이메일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투읽남이었습니다.